파이널모의고사 5회 8번 문제 보겠습니다. 직선 L 밖에 한 점 P에서 평행선을 그으려고 합니다. 직선 L에 평행한 선을 점 P에서 평행한 것. 자, 그러면은 직선 L하고 점 P 사이에는 이렇게 직선 하나가 무조건 하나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얘가 1번, 리을이 제일 먼저 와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요 직선 L과 Q가 만나는 요 점을 중심으로 점 Q를 만나는 중심으로 해서 QCQ를 반지름을 하는 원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. 그럼 반지름을 하면 DQ나 CQ나 길이가 같겠죠? 그것을 어디서? P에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립니다. 같은 원이라서 요 CQ나 AP나 BP나 모두 같은 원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요걸 먼저 그렸으니까 요게 2번. 그죠? 그 다음에 요게 세 번째 3번 이렇게 되겠죠? 다음. 그 다음 뭐죠? 그 다음 다시 여기 와서 여기 교점이 생겼잖아. 이 직선과 점 요 원 일부를 그린 것 중에 교점이 생긴 거에서 요것을 반지름으로 하는 CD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 만나는 점이 여기 생겼죠? 얘를 중심으로 요 길이 반지름이 같은 원을 그려. 이해됐죠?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얘가 4번, 얘가 5번. 그때 생기는 요 교점이 생기겠죠? 요 원과 요쪽 원에 교점이 생기는데 아까 찜해놨던 점 P하고 연결하면 평행선이 되는데 그것은 바로 뭐? 요 엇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을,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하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평행선을 만든 겁니다. 그래서 디귿이 뭐야? 마지막 6번. 자, 그럼 첫 번째가 뭐? 리을. 그 다음 두 번째가 기역, 미음, 기역, 미음. 그 다음에 뭐죠? 니은, 비읍, 니은, 비읍, 니은, 비읍, 디귿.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